맥북과 노트북 사용자를 위한 필수템, 멀티허브 끝판왕 비교. 가성비부터 고성능까지 다양한 제품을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홈플래닛 멀티허브로 더욱 편리하게 5포트의 USB-A와 C타입을 모두 지원, 120cm 케이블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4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알로코리아 90W 멀티 충전기. 놀라운 할인, 6포트와 C타입으로 더욱 편리하게 초고속 충전과 접지 기능으로 안전함까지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고성능 오리코 C타입 9in1 멀티포트 허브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PD 100W 충전 지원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뉴비아 4인치 1 멀티 허브로 깔끔하게 연결하세요. 듀얼타입C, HDMI, USB를 한 번에 25,900원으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디지털케미 멀티허브로 맥북, 삼성덱스 미러링을 간편하게 5포트 C타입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32% 할인된.